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아기 낳고 이제 아무래도 출산을 하고 나니까 이제 살이 많이 쪄 있어가지고 이제 조금 다이어트를 했어요. 다이어트를 했는데 조금 많이 빼다 한 버릇하니까 몸은 괜찮은데 얼굴이 이제 볼꺼짐이 나와서 처음에는 아, 살 빠져서 좋다 했는데 이게 사진 찍고 보니까 <laughs> 이게 너무 도드라져 보이고, 네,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제 보는 사람들도 하는 게 이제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. 그래서 살 빠져서 좋긴 한데 얼굴이 너무 볼꺼짐이 심하니까 좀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. 이제 화장을 해도 이게 이렇게 채워지지도 않고. 네. 그래서 볼꺼짐 시술이 좀 있다고 해가지고 알아보려고 왔어요. 네.
세 번째 들어주시고.
지금 보니까 짝짝이네요.
네. 네, 여기가 이게 조금 그래도 살이 있으니까 같이 꺼짐이 있으신데 조금 더 살 꺼짐이 있으시고 여기는 조금 더 꺼지셔서 그래서 4개, 3개 이렇게 네.
네, 여기가, 예. 지금은 낫네요, 짝짝이.
<laughs> 네.
지금.
그래서 이제 더 많이 꺼진 쪽으로 해서 개수 한 개 더 해서 4개 들어가고 까불 채움하고 사실 채움이 한 번 하고 한 번 더 하시는 게 더 좋으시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때 상태 보셔서 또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